역시 캠핑장에 손님이 와 있군요. 아마 손님은 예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가보죠. 새로운 주민이 왔다고 하니까 누가 온 거지? 캠핑장에 누가 있다. 누가, 어이? 얘는 또 뭐야? 뭔가 피곤해 보이는 거. 네. 대공이 반갑다. 알아서 찾아온 우리 캠핑 손님이네요. 한번 봤으니까 나가죠. 근데 이거 뭐 있나? 그래? 글쎄, 나 미안, 안 돼. 응, 아직은 안 돼. 안 돼. 아직 안 돼. 캠핑장? 예린이가 아니었네. 아, 여기 예린이를 만났습니다. 오, 친하게 지내자. 오케이. 아, 말도 참 이쁘게 하네요. 이야기하러 왔어. 목표를 정하고 오네. 아이돌? 오, 얘도 아이돌을 좋아하는, 표정 봐, 화났어. 예림이 문패. 여기는 예린의 집, 예린의 집. 여기가 예린의 집이죠. 집도 약간, 오, 되게 핑크핑크한 집이고, 집이 이쁘네요. 예림이 집이라 그런지 신규 주민 집입니다. 아주 좋네요. 오, 좋습니다. 제 집, 여기가 내 집, 처음 내 집이고, 여기가 예린, 예린이 제 옆에 있군요. 저, 가까운데 가까운 이웃 주민이네. 오, 좋다, 좋다. 예린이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가 예린이 집이구나. 오, 예린이가 하늘하늘하고 집이 좀 작지만 이쁘네요. 오, 배경 벽지도 울타리가 아니라 울타리 벽지였네요. 오, 마음에 이쁘네요. 이뻐. 놀러왔지. 수다. 가자. 아, 역시 여자 주민이라서 그런지 부끄러움이 많네요. 온 김에 한번 침대도, 그죠? 오, 예린이 이렇게, 오, 나, 오, 벽을 뚫고 볼 수 있죠? <laughs> 벽을 뚫고 볼 수 있습니다. 역시 갓김. 아무튼 벽을 뚫고 집에서 편하실 수 있네요. 의자도 앉아보고, 예린 집이. 왜 갑자기 왜?
뭔 소리지? 오, 오, 좋네요, 좋네. 집이 좁은데 이런 것도 다 있구나. 오, 다 하나씩 안 되었어. 오, 좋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아, 이쪽은 못 왔네구나. 라디오도 산책이 있구나. 아무튼 집은 구석구석만 다 봤습니다. 물도 한번, 물도, 오, 주르르르. 수도도 아주 좋네요. 우리 마을은 수도가 아주 물이 콸콸콸 잘 나옵니다. 아주 좋습니다. 좋아, 좋아. 예림이 여기 잘 살아라. 그럼 그냥 이야기나 하자. 그래. 그래, 그래. 선녀 라이도? 오, 그래, 그래. 좋아. 그럼 난 간다. 물 틀어놓고 갈게. 아니야, 아니야. 물 낭비하면 안 되니까. 장난감에 물은 항상 꺼야 됩니다. 물 낭비하면 안 되니까. 그럼 뭐 예린이 집도 잘 봤고, 예린도 이제 잘 봤으니까, 신규 주민도 잘 봤으니까, 좋습니다. 예, 예린이 좋습니다.